오, 누가 없냐? 어? 누가 없어요? 이 장제도 죽을 때 장수에게 가후의 얘기를 잘 따르고 얘기를 잘 들어라 라고 하고 이제 모든 걸 물려주고 죽습니다. 그래서 이 완성에서 이 장수가 있었는데, 유표가 어떻게 보면은 자기 삼촌을 죽인 원수야. 삼촌을 죽인 원수이지만 어쩔 수 없이 유표랑 유대관계를 좀 이렇게 맺으려고 많이 노력을 해요. 근데 실상은 싫지. 우리 뭐 삼촌 죽인 놈인데. 조조도 어라? 저 장수랑 또 유표랑 이렇게 또 짝짝꿍 해서 먹고 이렇게 하면은 내가 좀 껄쩍지근한데? 라는 생각 때문에 장수를 먼저 이제 치기로 결심을 하죠. 대군을 이끌고 조조가 직접 출정을 합니다. 출정을 하면서 많은 인물들이 이제 데리고 가죠. 자기의 이제 장남인 조항이라는 인물이 있어요. 조항 데리고 가. 이제 같이 출진을 하죠. 출진을 해가지고 막 대군이 물러오다 보니까 이 장수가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하냐 해가지고 또 이제 모여가지고 회의할 거 아니야. 이때 장수의 선택은 어떻게 됐을까요? 이 장수는 지금 뭐 그닥 뭐 이렇게 세력이 강하지 못해. 근데 조조가 떠오르는 지금 태양인데 엄청난 세력을 이끌고 쳐들어와. 어떻게 하겠어? 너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
밑으로 들어가야죠.
밑으로 들어가? 어디 책상 밑으로?
조조 밑으로.
아, 조조 밑으로? 어.
문을 활짝 열어주고.
아, 문을 활짝 열어주고 <laughs> 오세요! 환영합니다! 어? Congratulation! 이렇게? 음. 그렇지. 어유, 장동민 삼국지를 이제 계속해서 뭐 편집하고 듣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좀 이제 뭐, 어? 사리 판단이 좀 되네. 어, 장수가 대신들을 모아놓고 회의를 하는데, 여러, 이제 장수는 싸우고 싶어 했어요. 장수는, 야, 어떻게든 싸워보자! 어? 이거 씨, 어떻게 하냐? 응? 싸우자라고 했는데, 가후가 얘기를 하죠. 어, 물론, 싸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집니다. 져요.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러니 항복하시죠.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가후가 원래 이렇게 항복을 좋아하는 사람이냐? 그거 아닙니다. 예전에 이각과 각사가 어떻게 그 다시 이 정권을 잡게 됐는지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이 여포가 동탁을 죽이고 왕윤과 함께 죽였을 때, 어, 이각 각사 난리 났지. 와, 이제 어떻게 동탁 죽었네. 우리 큰일 났다. 도망가자 고향으로 했을 때 말린 게 가후예요. 가후가 뭘 도망가냐? 어? 야, 니들도 병사 있고 어쩌고 이런데 도망은 가더라도 한번 싸워보고 그때 정 안 되면 도망가라. 어? 답답해 죽겠네. 이렇게 얘기했던 사람이거든. 그러니까 어? 듣고 보니까 그래, 어차피 뭐 도망갈 거 뭐 한번 싸워가지고 잘못되면 도망가면 되잖아. 해가지고 이 싸워가지고 이각 각사가 다시 정권을 잡았죠. 그랬던 그런 조언을 했던 인물이기 때문에 뭐 처음부터 막 쫄아가지고 했던 건 아니야. 근데 이각각사의 능력도 가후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뭐 지금 여포나 왕윤이 그닥 그렇게 뭐 세력이 견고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건 승산이 있는데 라고 해가지고 얘기를 한 거였고, 지금은 가후가 느꼈을 때 아무리 봐도 이건 답이 없어. 괜히 모가지 다 날아가고 어? 뒤질 것 같아. 그러니까 억울하지만 어쩔 수 있냐. 그냥 뭐 이렇게 열어주자. 그리고 이 장수가 이제 걱정했던 거 그거죠. 야, 그래, 야, 니들은 뱃, 뱃속 편하지 마. 어? 니네는 항복하면은 이게 신하들이니까 그래, 니들도 와서 일해라. 뭐, 뭐도 일하고 저거 해라. 이렇게 하겠지만 나는 여기 다스리고 있었던 우두머리인데 난 죽이지 않겠냐? 어? 니들 목만 목이고 내 목은 목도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가후가 사례 판단을 잘하는 거죠. 그렇지 않다. 지금 유비를 받아준 것도 보면 모르겠냐. 조조는 큰 꿈을 갖고 있고 야망가이기 때문에 어? 이 자기한테 항복한 사람들, 얘는 지금 이 세계 정보를 정복을 꿈꾸고 있는 놈인데 항복한 사람들, 피 흘리지 않고 항복을 했는데 그 사람을 죽인다면은 더 이상 얘한테 항복할 사람이 없다. 그러니 절대 그럴 일 없다. 어? 걱정하지 말고 항복해. 어? 항복하면은 네가 지금 다스리고 있는 이 완성도 너한테 줄 거야. 너한테 주고 잘 다스려봐라. 에? 어? 내 밑에서 이렇게 할 거야. 그냥 걱정하지 말고 이렇게 해! 해서 그 말이 듣고 보니까 일리가 있어. 그래서 장수는 성문을 활짝 열고 조조를 맞이합니다. 예, 조조는 피 한 방울을 안 흘리고 어? 손에 뭐 흙 하나 안 묻히고 피 한 방울 안 묻히고 어, 그 뭐 장수 세력을 백 퍼센트 다 흡수를 했어요. 백 퍼센트 흡수를 하니까 얼마나 좋아. 와, 그러니까 조조는 막 뭐 이게 뭐 신이 난단 말이야. 신이 나가지고 이게 항복을 한 이유가 물어, 물었겠지 당연히. 장수가 야, 너 왜 항복했냐? 싸워보지도 않고. 그러니까 아, 제가 어찌 뭐 어? 이 대접을 하겠습니까? 어? 당연히 뭐 제가 뭐 대접을 할 수도 없는 사람이고 그냥 저희를 그냥 뭐 다스려 주는 것만으로 영광입니다. 어? 저희 받아주시죠. 이렇게 뭐 이렇게 똥구멍 긁는 소리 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조조가 얼마나 좋아. 그리고 전쟁을 하고 나면은 옛날에, 내 옛날에 얘기했지. 전쟁을 하고 나면은 꼭 하는 일들이 어떤 것들이 있다 그랬어. 전쟁을 왜 한다 그랬어? 그 시절에.
약탈.
어, 약탈하고 정복하고 어? 그런 거지. 그러니까 세력을 넓히는 것 자체도 그냥 내 땅을 넓히고 그냥 난, 난 땅 부자 될 거야 이게 아니라 땅이 넓어야지 걷어들이는 세금도 더 많아지고 이러니까 더 이제 부강해지잖아. 그러기 위해서 땅을 넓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꼭 하는 것들이 이 옛날에는 더 그게 심했지. 그 지역에 있는 여성들, 응? 여성들 다 이제 뭐, 응, 어, 너도 와, 너도 와, 어? 이렇게 하는 것들이 이제 강했는데 조조가 여기에서 굉장히 큰 실수를 저지릅니다.
조조가. 거기 와가지고 얼마나 좋아. 음, 뭐 피 한 방울 안 흘리고 자기 세력이 조금 더 커졌으니까 굉장히 좋았는데 슬슬 이제 또 그 기질이 나오는 거죠. 조조라고 하면 이제 뭐 옛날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영웅호걸. 영웅 기질이 또 이게 나오고 뭐 해가지고 가만히 근질근질이 못 있는 거야. 이 어, 누구 없나? 또 이제 뭐 어? 이렇게 또 이제 어? 어, 기웃기웃 어? 오, 누구 없냐? 어? 누구 없어요? 이렇게 하고 있었던 찰나인데 이 지역에서 굉장한 미인이라고 소문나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름하여 추씨 부인이라는 사람이었는데, 추씨 부인 듣자마자 느낌이 오는 게 뭐야? 추씨 부인. 추씨 부인은 어떤 사람일 것 같아?
주자요?
어? 아니, 추자연. <laughs> 정말 맑은 사람이구나. 응? 추씨 부인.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그냥 뭐, 뭐 미씨, 어? 박씨, 김씨, 어? 장씨 뭐 이럴 수 있는데 추씨 부인이라 그래. 왜 이 사람은 추씨 부인이라고 할까?
유부녀.
아, 그렇지. 응. 굉장한 미인인데 유부녀야. 근데 사실상 유부녀라고 얘기하기도 좀 애매해. 응? 애매해. 이 장수의 그 삼촌인 장제가 죽을 때 어, 유언을 남겼다고 했죠. 가후의 말을 잘 들어라. 그거와 함께 하나, 하나 얘기를 더 남겼습니다. 이 장제가 죽을 때. 야, 너 이 가후 말 잘 듣고, 어? 그거는 네가 잘 듣고 하나 내가 더 남길게. 그 네 작은 엄마 있지? 어? 네 작은 엄마 참 진짜 불쌍한 사람이요. 어? 나 이제 죽으면은 이제 독수공마 할 거 아니냐. 네가 좋은 사람 나타나면은 제가 시켜. 알았지? 좋은 사람 나오면, 어? 좋은 사람 나오면, 어? 알겠지? 좋은 사람 나오면 하고 죽어요. 그 추씨 부인을 부탁을 해. 응? 근데 그 말인즉슨 어, 절대 제가 시키지 마라. 어? 이 말과도 같은 거야. 근데 왜 그러냐? 굉장한 미인이었거든요. 근데 이, 음, 이 추씨가 굉장히 어린 나이야. 어리고 젊고 뭐 이렇게 한창 뗀 거지. 한창 땐데 혼자 됐어요. 그래서 그냥 뭐 어쩔 수 있나 뭐 이러고 있는데 조조가 그거를 놓칠 리가 없죠. 조조가 기웃기웃 되다 보니까 야, 누구 좀 없냐? 라고 했더니 그 추씨 부인이 굉장히 미인입니다 라는 얘기를 한 거야. 그래? 그걸 왜 지금 얘기해? 어? 야, 데리고 와봐, 데리고 와봐 해가지고 데리고 왔는데 조조가 한눈에 뻑 가죠. 계속 추씨 부인하고만 그 방에서 나오질 않아요.
나오질 않아. 그러니까 뭐 정사고 뭐고 일도 안 보고 계속 추씨 부인이랑만 이게 방구석에만 어? 처박혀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 소문이 안 도나. 소문이 돌지. 조조가 부인이 굉장히 많은데 그래 부인 하나 더 두자 이렇게 마음을 이제 먹는 거지. 먹는데 야 근데 얘가 추씨 부인이 그냥 뭐 그냥 홀 그냥 저기도 아니고 처녀도 아니었고, 아 장수의 어? 지금 얘 뭐 항복한 놈의 이 삼촌의 부인이란 말이야? 야 이거 좀 깸직하지 않냐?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을 거 아니야? 그랬더니 아이 뭐 그래 뭐 그래 별 수 있어. 얘가 항복했는데? 어? 항복했잖아. 뭐 주변에서 이렇게 그냥 뭐 조조 이게 또 이거 띄워줬지. 근데 그런 거를 이제 좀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야 제가 좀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떠봐라. 응? 떠봐라. 얘기를 했어. 얘기를 했더니 장, 장수도 이제 그때쯤 이제 알게 됐어요. 이 기분이 나쁜 거야. 와, 저 새끼 내가 땅도 다 바치고 내가 병도 다, 다 바쳤더니 어떻게 우리 작은 엄마까지? 어? 야, 조조 이 새끼 너무하네. 이거 진짜 파렴치한이네. 이렇게 열이 받아 있었던 상태야. 그래서 조조한테 이제 부하들이 얘기를 해. 아, 좀 기분 나빠하는 것 같은데요? 어? 지금 기분 나빠하는데? 하니까 조조도 좀 이제 너무 추씨 부인이 좋으니까, 야, 그러면은 장수 저 새끼 죽이자. 어? 원래는 유비 받아줄 때 뭐라 그랬어? 어? 유비 받아줄 때 내가 응? 천하를 호령하고 사람들이 나를 다 따라야 되는데 어찌 나에게 행복, 항복한 사람을 죽일 수가 있느냐 이놈들아! 어? 이렇게 했던 사람이 여자에 눈 멀어가지고 야 그럼 죽이자. 어? 쟤 기분 나빠해? 그럼 죽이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자 진짜 그때 사람들은 이 정신머리가 오락가락하는 게 아 정말 엘티이입니다. 응? 파이브지야. 어? 이게 방금 이렇게 했다가 방금 적이었다가 또 절친됐다가 또, 또 싸웠다가 또, 또 절친됐다가 와 이게, 이게 진짜 대단한 시대거든요. 그리고 장수를 죽일 이제 암살 계획을 이제 세워요. 응? 암살 계획을 세우는데 그게 장수도 알게 돼. 알게 돼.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정말 애매모호하게 막 뭐 이끌어 나가려고 어, 막 해. 그래서 이 장수가 연회를 베풀어요. 연회를 연회를 크게 베풀어가지고, 자 이제 여기까지 저희가 어? 항복하고 이랬는데 어, 잔치도 한번 못 베풀고 이게 예의가, 예의가 아닌 것 같습니다. 저희가 잔치를 크게 한번 베풀 테니까 아유, 한 잔 오늘 걸쭉하게 한 잔 드시죠. 그래서 그래? 음, 알겠어. 이렇게 하고 정말 큰 연회를 베푼 다음에 그날 저녁에 장수가 계략을 다 펴놨습니다. 계략을 펴놔서 오늘 저녁에 조조를 죽인다.
오늘 저녁에 조조 죽인다. 죽일 거야. 응? 나에게 모욕감을 줬기 때문에 죽일 거야. 라고 해서 그날 밤, 연회가 있었던 날 밤, 조조도 이제 자빨 자고 있고, 어? 이제 뭐 그냥 다, 어? 그냥 뭐, 뭐 놀자판이야. 옛날 우리 한국 전쟁이 일어났을 때 그런, 그런, 그런 것처럼 새벽에, 응? 새벽에 갑자기 쳐들어간 거지. 그래가지고 난리가 났어요. 조조는 준비가 안 돼 있었어. 준비가 안 돼 있었고, 이러, 이렇게 된다고? 어? 라고 할 정도로 아무 준비가 없이 진짜 급습을 당했습니다. 급습을 당해가지고 도망을 가. 조조가 도망을 가. 막 도망가고 막 그 성 안에서 막 난리가 났지 막. 근데 이미 계획을 다 짜놓고, 응? 야습을 했는데 그걸 당할 수가 있나. 그래서 조조가 원래 타고 다니던 말이 그러니까 저령이라는 굉장히 명마예요. 그러니까 뭐 벤틀리 정도 타고 다닌 거지. 요즘 시대로 보면은 벤틀리 정도 타고 다녔는데 벤틀리에 막 기관총을 막 싸제 껴가지고, 어? 이 뭐 엔진이고 뭐고 이런 데는 그냥 뭐 총알이 다 박힌 거야. 저령한테도 화살 같은 거 뭐 창으로 막 찌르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얘도 이, 이 말이, 조조의 말이 굉장히 큰 부상을 많이 입습니다. 그런 와중에도 계속 달려. 근데 조조도 화살이 날라오는 화살이 오른팔에 팍 박히는 거지. 그래가지고 아이고야! 하고 떨어져 땅바닥에. 조조도 이제 죽, 죽기 직전이야. 이제 한마디로 엿됐어. 어? 여자한테 푹 빠져있다가 엿됐어. 근데 그때 딱 마침